윷이라고 해요. 윷. 자, 윷놀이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거는 투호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막대기를 가지고 막대기를 이 통, 이 구에 넣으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거 조금 어려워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자, 우리 여러분들 TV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. 한국에서 런닝맨. 런닝맨에서 봤어요? 런닝맨에서 자주 제기차기. 이거 제기차기. 자, 선생님도 오늘 처음 봤어요. 이렇게 큰 제기는. 근데 화이팅! 짜이요! <laughs> 자, 반대! 자, 그러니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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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현아, 야. 오. 하나만 더, 하나만, 하나, 하나. 하나만 더 이긴다. 오! 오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오, 오, 자연스러웠어. 하나, 둘, 오, 오, 자연스러워.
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예, 윷 해서 소, 우매 하는 순서죠. 그래서요, 도개, 걸윷 해가지고 네 칸. 보세요, 여러분들. 걸.
여기서 시작이 이렇게.